안녕하십니까. 제가 아이폰 16 프로를 출시 첫날 바로 가서 수령을 하고선 사용한 지도 벌써 한 일주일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주로 쓰는 기능 중 하나는 바로 카메라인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카메라로 지금까지 10년 동안 찍은 사진이 22만 장에 달합니다. 그만큼 카메라 기능을 상당히 자주 활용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번 시리즈에 추가가 된 바로 요 카메라 제어 버튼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도 좀 느낀 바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어떤 식으로 쓸 수가 있는지, 그리고 과연 이것이 유용하긴 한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으로 카메라를 사용하는 방법은 제각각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허리춤에 아이폰을 차고 다니다가 필요로 하면 바로 꺼내서 화면을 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피사체에다가 촬영을 하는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있는 카메라 제어 버튼이 장착되게 되면서 방식을 약간 바꿔보게 되는데요. 자, 이걸 놓고서는 이것을 사용해 가지고 찍는 법을 보여드리죠. 자, 이렇게 들어갔고 사진이 필요하다 하면은 옆에 제어 버튼을 두 번 정도 바로 눌러 가지고선 잡고서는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이것도 나름대로 쓸만하다고 하시고 있는데 한 가지 좀 문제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줌을 좀 많이 당겨 가지고선 찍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일일이 이런 식으로 움직여 가지고 찍는 게 좀 불편하단 말이죠. 자, 오히려 기존 방식대로 한다고 하면은, 자, 다시 넣고 뺐을 때 화면을 전환시킨 다음에 바로 5배 줌을 눌러 가지고서는 땅 하고 찍으면 그만이라는 것이죠. 훨씬 간편하고 정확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는 이 제어 버튼을 활용을 하는 것 자체는 잘하면 쓸 수가 있지만은 순간적으로 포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좀 역부족일 수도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이런 기능 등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주로 쓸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줌 부분하고 여기하고 이 심도 부분, 그리고 노출 부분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제어를 할 수 있으니까 요거 자체는 간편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 필요로 하는 거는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선 초점이 맞춰지면 참 좋겠는데, 현재로서는 이 방식으로는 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아이폰이 자체적으로 초점을 맞추는 것을 상당히 자신이 있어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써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제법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제어 버튼에서 초점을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추가가 된다면은 좀 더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별도의 앱인 프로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 부분에 수동 초점을 제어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카메라 제어 버튼으로 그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아마 소프트웨어적으로 지원이 되지 않을까 해서 좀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간에 현재 소프트웨어 상으로는 이 카메라 제어 버튼을 가지고 초점 같은 걸 맞출 수는 없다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프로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것으로 이런 식으로 반셔터를 해가지고서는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거기서 초점을 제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되니까 좀 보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역시 이것도 현재로서는 지원을 하고 있지 않아서 아쉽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좀 보셨겠지만은 이 잡는 부분에 있어서도 뭔가 좀 애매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파지를 하게 되면은 엄지손가락이 이 카메라 제어 버튼보다 위쪽에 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잡게 되면은 엄지가 이쪽에 와 있습니다. 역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가로와 세로로 잡을 때 둘 다 이 엄지손가락이 이 제어 버튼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엄지로 자연스럽게 활용을 하려고 하면은 일부러 의식을 해가지고서는 움직이던지, 아니면은 요 자세를 했을 때는 검지를 써가지고서는 제어를 하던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 힘이 좀 덜 들어가서 셔터 버튼을 좀 누르기가 좀 불편하다는 거죠. 차라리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화면에 있는 버튼을 누르는 것이 훨씬 더 편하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어 버튼 자체가 추가된 것은 환영하지만서도 뭔가 이렇게 바로바로 쓸 때는 상당히 좀 익숙한 과정이, 익숙해져야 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는 것이 좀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딱 이렇게 카메라로 써서 활용하는 것보다는 불편하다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좀 느껴졌습니다.
예, 지금까지 아이폰 16 프로에 장착된 카메라 제어 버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보시면 아셨겠지만은 기능 자체는 상당히 유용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기존 사용자들이 좀 더 익숙해져야 된다는 점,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아직 좀 설익은 점이 많다는 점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 방식을 그대로 좀 사용을 하는 부분도 좀 제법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개선이 되길 기대하면서 계속 써볼 수밖에 없겠네요. 자, 그러면은 아이폰 16이나 16 프로 시리즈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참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